지마와 신유의 낚시 이야기 지마입니다. 1월 21일 다시 뒷방울 낚시터로 송어로 낚시를 나왔습니다. 오늘도 신유와 같이 즐거운 송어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는 영하 5도로 좀 춥습니다. 낮에는 영상 한 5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 기온차가 한 10도 정도 나기 때문에 오늘도 좀 까다로운 낚시가 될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즐거운 하루를 즐겨보겠습니다. 오늘은 버클리 파워베이트 님프웜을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0.3g 정도 되는 100분의 1온스짜리에다가 1인치 님프웜, 버클리 님프웜을 껴서 요걸로 한번 송어를 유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첫 번째 사용하는 루어입니다. 님프웜 1인치. 오케이. 첫 번째 송어가 드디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마수거리. 오케이. 오케이. 와, 마수거리도 쓸만한 놈이 하나 나와줍니다. 마수거리 송어. 네. 야. 야. 와, 고맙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루어는 1인치 님프웜, 1인치 님프웜, 요걸 가지고 송어를 낚아냈습니다. 루어를 제가 가장 애용하는 3인치 지렁이웜, 이걸로 한번 바꿔서 유도를 해보겠습니다. 송어 입질을. 생각보다 시작이 좀 까다롭네. 요걸로 요 루어로 한번 꼬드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걸었어. 다 두 번째. 힘들게 나온다. 우와, 크다. 시커먼 놈이 하나 나온다. 우와, 크다. 여러 많은 놈이 나온다. 여러 많은 놈이. 우와, 우와. 엄청난 놈이 나온다. 이거는 뜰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와, 엄청난 놈이 하나 나왔습니다. 빵빵한 돼지, 돼지만한 놈이 하나 나왔습니다. 빵빵한 돼지. 오케이. 고맙다. 이제 릴리즈 스틱으로 바늘을. 고마운 놈. 주둥이 감았어.
오케이. 고맙다. 아, 오래간만에 잡은 놈이 손맛을 제대로 안겨줬네요. 아, 딱 고마운 놈. 아, 딱 씨알 묵은 놈이 하나 나왔습니다. 아, 웜 끝이 좀 해졌기 때문에 좀 잘라내고, 아, 다시 바늘과 결합시키겠습니다. 요거 역시 믿음을 주네. 예. 아, 그동안에 서운했던 게 싹 사라지네. 와, 조용하다. 수차가 꺼지니까 세상 조용하네. 현대신 네다섯 마리 잡은 것 같은데
저요 7마리.
벌써? 와,
3마리만 더 잡고 쉴라고요.
확실히 오늘은 플라이가 낫네. 오케이, 걸었어. 아, 살짝 톡 치고 마는 놈. 아, 오케이. 고맙다. 바닥에서 나와주네요. 오케이. 스틱으로 깨끗하게 걸어서 입천장에 그냥 정확하게 꽂혔는데 정옥이 됐는데, 오케이.
캐스팅하고 지그웜을 바닥으로 천천히 떨구고 있습니다. 라인의 변화를 입고 있고, 아직도 지그웜은 바닥으로 떨어지고 있고 거의 바닥에 닿은 것 같습니다. 그럼 lift and pull 들었다가 다시 한번. 오케이. 아, 딱 그놈 참 예민하게 입질한다. 오, 좋다. 아따, 진짜 간사하게 들어오는 입질. 바닥권에서. 우와, 좋다. 오, Good. 우와, 드래그를 차고 나간 놈, 드래그를 차고 나간 놈. 고맙다. 와, 얼굴을 이제 보여주네. 오케이. 이제 좀 지쳤다. 나올 때가 됐지. 손맛을 앵겨줬어. 고맙다. 아이고, Thank you. Release stick으로 깨끗하게 풀어줬습니다. 겐세이 제대로 들어갔다.
아니, 나갔어요, 형님.
왜냐면 그 현대 씨가 낚으려는 걸 내가 낚아내려거든.
정말 개새끼 치지 마. 절로 가야지.
딱 현대 씨 거 낚아낼 걸 내가 낚으려고 딱 거기다가 앞에다가.
에이씨.
놓치지 않았지. 놓치지 않았지. 그 입질을. 내가 그 입질을 놓치질 않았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놈은 좀 작은 놈이네. 오케이. Thank you. 바람을 타고 크게 커브진 라인. slack 라인만 조금 잡아주고, 라인의 변화를 읽고 있습니다. 입질, 오케이. 잡아냈어. 아, 터졌다. 결국은 터지네. 쇼크리드의 매듭에서 터졌네요. 아, 다시 한번 잡아보자. 수온이 아까 4도가 맞는데. 수온이 3도, 3도. 와, 입질 왔었는데. 그 놓치네. 확실한 입질이 들어왔었는데. 먹고 뱉어버리네, 이놈이. 와. 캐스팅한 뒤에, 바람으로 인해가지고 라인이 크게 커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커브진 곡선을 한번 나름대로 계산하고, 오케이. 아, 또 터지네. 이러면 안 되지. 아, 그것도 참. 제일 큰 걸로 한 마리.
죽게요.
또, 또 한 마리 그런데 제일 작은 거 줄다. 새끼.
죽게요, 죽게요.
하기서 전동들 다, 배터리도 보고 다 지금 다 끄집어내서 다 손 봐야 된다, 그거. 다 안에 구석, 저 베란다 구석에 처박혀 있어갖고.
그 전동릴도 너무 그렇게 방치하면 못 써요. 전동 배터리도.
그러니까 배터리도 재충전 한번 해놔야 돼.
네.
옛날 그 소니 기기가 준 그 지그헤드 있잖아. 지그 있잖아. 메탈.
네.
대구 메탈. 그게 좋은데. 그거 좀 몇 개 남아있을 거야, 나한테.
저도 있어요.
소니가 준 거.
저도 있어요. 300g짜리 그거. 그게 좋아.
그 좋아, 그게.
근데 그거 쓰려면은 라인을 가늘게 써야 돼요.
맞아, 맞아. 간을 써야 돼.
제 전동릴, 저기 150J, 내 전동릴 두 개인데, 200MJ에는 4, 5줄 감겨 있고, 150MJ는 2, 5줄 감겨 있어요.
응. 그건 옛날 저거 하던 거 아니야.
슬로우 지그 한 거.
오케이, 걸었어. 야, 고맙다. 살짝 들어가.
몇 마리 잡았어요? 한 5마리 잡았어요?
넘었지? 한 7마리 되나? 와, 씨알 좋다. Good. 살짝 가져가는 거. 오, 좋았어. 아, 씨알 좋다. 잠깐만, 현대씨. 나 릴리즈 좀 끄집어내고.
교체한테 한번 갔다 오죠.
그래.
잘 나올 때.
그러고 보니까 도철배 탄 게 벌써 4년 후는 됐어, 우리가.
씨알 좋다, 그거.
지금 손맛을 앵겨주고 있어. 아직 지치질 않았어, 이놈이. 빼주려니까 지치질 않았어. 아이씨, 오.
그게 무슨 세금이야. <laughs> 참네. 그것도 개인 사업자인데.
세금이지.
아이고, 참.
세금 좀 많이 내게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도 1년에 한 돈 1,000만 원씩. 그럼 얼마나 벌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1억 1억 벌어야 돼.
그러니까. 오케이. 이렇게.
9마리.
조금만 더 들어가. 저 의자 쪽으로. 오케이. Good.
좋다. 그것도 씨알 굵다.
오늘은 다 씨알이 굵더라고요. 잔챙이들은요, 저 앞에 다 모여있어. 진짜 바글바글해. 야, 이거 춘다.
그것도. 와, 그것도 크다. 어?
힘쓰네. 형님, 그럼 제가 잡을게요. 예? 날짜 잡을게요. 예? 구정 끝내고 날짜 잡을게요.
한번 보자고, 한번.
형님 쉬는 날로. 예?
보자고, 한번.
아니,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아, 럭끄 집어내. 연어 같다, 크기가.
예? 아, 터지면 좋죠.
Good.
터지면 좋지. <laughs> 그 구정세고 잡아요. 큰 거 한 마리. <laughs>
알았어. 큰 감이 효보 보는 거야, 나하고.
아유, 참. 네, 이렇게 해서 대구를 가야 돼.
아유. 지리는 생대구로 해야 돼.
우리 5마리만 먹으면 되죠. 나머지는 주고, 어찌 처치곤란이라서 다 불러서 주고.
그러니까 원래 낚시꾼 친구 둔 사람들이 제대로 먹는다니까. 생대구를 어디서 사.
생대구가 어딨어요.
그러니까 다 냉동대구들이지.
아유, 생대구 파는 데 없어, 형님. 다 냉동이지. 막 그, 강남에 모습학원 있잖아요.
오케이, good.
그런 데 아니고서는 다 그냥 먹는 또 잡았네.
와, 좋다. 시커먼 놈 나온다. 아, 예민하게 톡 치고 마네. 나 따라가야 돼, 핸들씨 지금.
다 9마리 다 쫓아갔잖아요. 아유, 이거 먹지도 못하는 거 먹지 많이 잡아서 뭐 하려고.
아, 그래도 손맛을 봐야지. 아, 지금 잠 못 자고서 여기까지, 지금 상가중에서 말이야, 여기까지 와갖고, 대만 잡고 가면 돼? 그다 20마리는 잡아야 그래도, 아이고, 잘 놀아왔다고 하는 거지.
대구 잡으러 가자고요. 내가 상계동으로 간다고.
오늘은 막 이렇게.
그래서 옛날, 그 뭐야, 달월지에서 한번 인사했었거든. 오래전이지, 벌써 몇 년 전 얘기니까.
예.
어이, 어이, 오케이.
뭐야.
오케이.
그거만 나와.
아, 와, Good. Good. 이게 이 클래스의 차이를, 어?
아니야, 이게 확실히 배는 계속 움직여주니까.
어. 나도 거의 움직임 없어 떨어지는 거지. 살짝 폴링하는 거지.
근데요.
그래서 저거 좀 릴리즈 좀 해주고. 어이, 야, 어디 갔어? 야, 야. 아, 고맙다.
근데 희한하게 강릉까지도 형님,
어.
부시리 방어가 올라와요.
조류가 이제, 따뜻한 조류가 따라 올라올 때, 어?
근데 속초는 안 올라온대요. 속초는 안 올라오고.
거기까지는 이제 물때가 저기 간가 보지.
아니야. 근데 내가 봤어. 옛날에 상민이랑 대구 치러 갔다가 우리 둘이서 거기서 방어 잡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자극을 주니까 탁 물어제키네. Good. 요건 내가 유도를 해냈다. Good. 우와. 씨알 좋다. 와, 이런 놈이 나와줘. 와! <laughs> 터졌다. 와! 환장했다.
쌤통이다. 실력이 어쩌니 그렇다. <laughs> 여기서 실력이 드러나는 거야.
아씨.
그래, 강제로 하려니까 이게 터지죠.
아씨, 입 다물었어.
커피 마시러 가요. 야, 안 나와.
가만있어 봐. 내가 카메라 던지고 얹은 거 보고 한번. 커피 먹으러 갈까?
예.
한 잔 먹고 갈까?
예.
오케이. 그러면 내가 카메라도 끄고.